여기서 이만 헤어져야 해, 카카바샤. 곧 카티카 사람이 올 거야.
왜? 카티카 사람은 우리의 돈과 음식을 뺏어가고 부모님까지 죽였잖아. 근데 뭘 더 원하는 거지?
카티카 사람은 피에 굶주려 있고 잔인하고 극악무도해. 그들은 모든 걸 원하기에 그 무엇도 얻을 수 없어. 이건 계략이자 복수야. 오늘이 카카바의 날이자 네 생일인 건 알고 있지? 그들은 에브긴 사람이 오늘 제사 의식을 치를 걸 알고 있어. 아마 비가 오는 틈에 우리의 카라반을 부수고 원하는 걸 모두 앗아갈 거야. 하지만 그들은 우리의 반격 계획과 하늘에서 온 검은 옷을 입은 자들이 우리 편이라는 걸 모르지. 카티카 사람은 그들을 꺾지 못한 채 자신의 오만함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이 비가 내리지 않았다면 카티카 사람도 움직이지 않을 테고 우리에게도 역전할 기회는 없었겠지. 모든 게 지모신의 축복이야. 게다가 넌 카카바샤니까 네 행운이 내 성공을 지켜줄 테고.
하지만 누군가는 목숨을 잃게 될 거야. 누나도 위험할 거고. 이게 무슨 행운이야? 다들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건데?
에브긴 사람은 원한을 반드시 갚으니까. 지모신이 날 부르시고 엄마 아빠가 날 기다리고 있어. 난 그 부름에 꼭 응답해야만 해. 근데 그분은 내게 행운을 내리셨고 네가 살아남길 바라고 계셔. 네가 살아남는 한 에브긴 사람의 피는 영원히 마르지 않을 거야. 그러니 도망쳐, 카카바샤. 두려워하지도 뒤돌아보지도 말고 산 너머로 가. 비가 곁에서 널 지켜줄 테니까.
우리는 다음 카카바의 오로라 아래서 다시 만나게 될 거야. 부디 지모신께서 널 위해 세 차례 눈 감아주시기를. 끝없이 심장이 뛰고 언제나 여정이 평탄하며 영원히 계략을 들키는 일이 없도록. 잘 지내, 카카바샤.
스타피스 방송 속보입니다. 컴퍼니 시장개척부 대변인은 주인 없는 행성인 치가냐에서 소규모 반란이 일어났으며 해당 반란은 현재 진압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반란을 일으킨 집단은 현지 카티카 씨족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씨족의 족장은 컴퍼니에 대해 장기간 불만을 품고 있었으며 시장 개척부의 지역 사업에 심각한 부정적 영향을 주었다고 알려졌습니다.
해당 씨족은 컴퍼니의 보호를 받고 있던 에브근 씨족에 대한 대규모 습격을 감행했으며 이로 인한 사망자는 6,728명, 실종자는 3,452명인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부상자들은 현재 구조단체 트라우마 전선에 수용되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대변인은 이 심각한 인도주의적 재난에 깊은 애도를 표하는 한편 전 은하 시민에게 사건에 관한 연설을 펼쳤습니다. 대변인은 마지막으로 다음과 같이 선언했습니다. 생사를 막론하고 인종과 이념에 관계없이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부여받은 기본적인 권리를 수호하기 위하여 보존의 망치는 모든 생명을 위해 떨어질 것입니다.
카카바샤? 잘 지내. 자, 배우가 도착했으니 이제 연극을 시작해볼까? 이 공연을 너에게 바칠게. 부디 이 공연이 잊지 못할 추억이 되길 바래. 카카바샤.
참, 떠나기 전에 사적인 질문을 하나만 드리죠. 당신은 진심으로 이 세계를 파멸시키고 싶은 겁니까?
<laughs> 이건 가정일 뿐인데 만약 제가 주사위를 던질 때마다 이 결과가 나올 확률이 존재한다면 전 흔쾌히 그 내기에 참여할 겁니다.
아케론 씨, 반가워요. 전 은하열차의 항법사 히메코라고 해요.
안녕하세요. 전 마치 세븐스예요. 얘랑은 이미 아는 사이일 테니 따로 소개하진 않을게요.